우리나라 좋은 나라, 나라의 20위권 순위 소개 스타트! 충성! 나라는 여러분을 위해 그곳에 있겠습니다. 그곳이 어디냐고요? 여러분 곁에 I'll be there. 이브가 22. 모든 남자들의 그림의 끝은 샤크라 19위 끝! 띵동 띵동 사랑의 배달부 나라예요. 편지 왔어요. 최재훈의 편지 17위. 그들이 변했다. 방긋방긋 웃던 미소에서 카리스마 있는 눈빛으로. 그래도 좋다. 왜냐고? 사랑하니까. 17위 문차일드. 무더운 여름을 신나게 보낼 수 있는 주문 하나. 에이요! 지누션 16위. 이곳을 스친 당신의 사랑이 수영 언니를 아프게 했대요. 15위에 스치듯 안녕. 정상을 향한 한 걸음 한 단계 상승. 14위 이별 소고. 386 파이팅! 이선희 파이팅! 왔어요 왔어요. 그녀의 계절이 왔어요. 올여름 맛있게 익은 자두가 13위. 잘가. 은지원 은지원 기다렸어 은지원. 오래 기다린 만큼 오랫동안 사랑받는 모모가 12위. 미안합니다. 순위가 너무 올라서. 25계단 빅점프한 김건모가 11위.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안녕.